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다 함께 주님의 크신 사랑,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랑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아이고 깜짝이야. 어. 오늘 무슨 요일이야? 월요일? 아, 월요일! 월요일 좋아, 최고로 좋아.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야. 어 좋아, 월요일 좋아. 같이 불러. 오늘은 월요일. 어 좋아, 월요일 좋아.
어? 여러분, 어디서 이상한 소리 들리지 않아요? 맞아요. 오늘은 월요일! 월요일은 저 미스터 월과 함께하는 두빛나라의 시간이요. 여러분, 여러분 함께할 준비 다 되었죠? 좋습니다. 오늘 월요일 두빛나래에 한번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자, 나와라 말씀! 자, 오늘의 말씀은요. 오늘의 말씀은 시편 사십 편 일 절부터 삼 절 그리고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어디라고요? 시편 사십 편 일 절부터 삼 절 그리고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 어떻게 읽었었죠?
맞아요. 첫 번째는 제가, 그 다음은 우리 두빛나래 친구들이, 그리고 마지막은 어떻게 읽었죠? 맞아요. 마지막은 우리 다 같이 읽었어요. 다들 기억하고 있죠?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돌아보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주님께서 내게 새 노래를 부르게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두려워 떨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믿게 될 것입니다. 나를 향해 그럴 줄 알았지. 잘 되었군 하고 비웃는 사람들이 부끄러워 당황하게 해 주소서. 자, 우리 마지막 십육 절은 같이 읽을 거예요. 시작. 그러나 주님을 찾는 사람들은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쁘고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님의 구원을 감사하는 사람들은 항상 여호와를 찬양하세 하고 외치게 하소서. 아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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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말씀 내용 뭐야? 오늘 말씀 이야기 뭐야? 무슨 내용이야? 잘 모르겠다. 어떡하지? 그래도 호두가 있잖아. 호두야! 오늘 말씀 어떤 내용이야? 오늘 이야기 들려줘!
<laughs> 드디어 제 차례가 되었군요. 오늘 말씀은요, 이전에 삼십구 편 십 절 말씀을 보면 어떤 죄 때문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다윗이 하나님께 형벌을 받고 있고, 그런 가운데 사람들은 다윗이 실수하고 실패하기만을 기다리며 조롱하고 다윗에 대한 거짓말들이 난무하는 상황이었어요.
오늘 사십 편 말씀을 보면 다윗은 이러한 것들로 인해 마음이 굉장히 어렵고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더욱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기를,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있는 것이지요.
아, 그렇구나. 여러분, 여러분도 잘 들었죠? 그럼 이쯤에서 뜬금없는 질문! 먼저 첫 번째 질문이에요. 가장 무서운 꿈을 꾸었을 때는 언제였고 또 어떠한 꿈이었나요? 자, 이 첫 번째 질문을 가지고 부모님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나누어 보았나요? 그러면 이어서 두 번째 질문이에요. 두 번째 질문은 그 무서운 꿈에서 깨어 그것이 꿈이었다라는 것을 알고는 어떤 마음이 들었나요? 하는 질문이에요. 마찬가지로 부모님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도 잘 나누어 보았나요? 여러분, 오늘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보았어요. 마음이 힘들고 괴로웠지만 하나님께 불평 불만을 하는 것보다 오히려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시고 자신을 지켜주시고 다윗과 함께 하신, 자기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오늘 우리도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긴다고 할지라도 불평 불만을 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의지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 그럼 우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또 만나요. 안녕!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